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구월 십사일 토요일부터 구월 십팔일 수요일까지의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 줄의 판매 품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오시리스의 시험은 개최하지 않습니다. 강철 깃발 주간에는 오시리스의 시험은 쉽니다. 암상인은 항상 탑에 있으며 이전 행성을 돌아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이번 주 줄은 워드클리프 코일 촉매제와 불쾌한 주술 촉매제를 판매하며 헌터는 벌레 허물왕관, 타이탄은 엠케이 사십사 비켜서, 워록은 폭풍충꾼의 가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폭풍충꾼의 가구는 그냥 저냥 사용할 만한 편입니다. 구매에 참고하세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경이 직업 전용 방어구를 판매하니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경이 무기는 멋진 모습, 태양탄, 이중꼬리 여우를 가지고 왔으며 매달의 특성은 그냥저냥 사용할 만한 편입니다. 판매 중인 전설 무기 중에는 추천할 만한 무기가 없습니다. 그 외에는 품목을 보고 판단하여 구매하세요. 다음은 방어구 판매 품목입니다. 워록은 추천할 만한 방어구가 없으며 타이탄은 팔 방어구가 생존, 위지, 지능의 합이 오십일로 좋습니다. 헌터는 가슴 방어구가 기동, 회복, 위지의 합이 사십육으로 쓸만합니다. 다리 방어구가 생존, 회복, 위지의 합이 오십일로 좋습니다. 이것을 끝으로 이번주 오시리스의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의 품목들을 확인해 보았으며 장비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